올해 56세인 김태훈 대표는 평소와 다름없이 점심을 먹었습니다. 단골 한정식집에서 점심 미팅. 30년 넘게 해온 익숙한 일정이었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지? 밥을 다 먹지도 못했어요. 배가 빵빵하게 차오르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오늘 된장찌개가 좀 짰나? 아니면 김치가 안 맞았나? 태훈 씨는 그날 하루 종일 속이 불편했습니다. 가스도 자꾸 차고 트림도 나왔어요. 나이 들면 소화력이 떨어진다더니 나도 이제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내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여보, 당신 요즘 살 빠진 거 아니에요? 응? 그래. 태훈 대표는 거울을 봤습니다. 확실히 얼굴이 좀 갸름해진 것 같았어요. 다이어트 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네. 체중계에 올라가 봤더니 놀라웠습니다. 두 달 사이에 5kg이 빠져 있었거든요. 오, 이거 좋은데? 운동도 안 했는데 살이 빠지네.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태훈 대표는 오히려 기분이 좋았습니다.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보다. 나쁘지 않은데? 두 달째 거래처와의 저녁 자리였습니다. 대표님, 오늘은 제가 한턱 내겠습니다. 소고기 좋아하시죠? 고급 한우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데 태훈 대표는 몇 점 먹지도 못했어요. 대표님, 괜찮으세요? 오늘 입맛이 없으신가? 아, 요즘 기름진 거 먹으면 속이 좀 안 좋아서요. 거래처 사장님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디 편찮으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하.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봅니다. 집에 돌아온 뒤 태훈 대표는 화장실을 3번이나 갔습니다. 설사가 심했거든요. 이상하네. 예전엔 한우 300g도 거뜬했는데. 그 이후로 태훈 대표는 외부 미팅을 최대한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먹으면 무조건 설사를 했거든요. 아내가 해주는 된장찌개나 나물 반찬 위주로 먹었지만 여전히 속은 더부룩했습니다. 직원들도 눈치챘습니다. 대표님, 요즘 회식 안 하시네요? 아, 그냥 좀 바빠서. 사실은 기름진 음식이 두려웠던 겁니다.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아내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병원 가봐요. 이거 정상이 아니에요. 괜찮아. 그냥 나이 들어서 소화가 안 되는 거야. 체중이 두 달 만에 7kg나 빠졌어요. 먹는 양은 똑같은데 말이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아내의 말에 태훈 대표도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부터 이상한 증상이 하나 더 생겼거든요. 등이 묵직하게 아팠어요. 뻐근한 게 근육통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알았어. 다음 주에 건강검진 받을게. 일주일 후 태훈 대표는 종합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피검사, 초음파, CT까지 다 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의사 선생님 앞에 앉았습니다. 김태훈님, 췌장에 이상이 있습니다. 네? 췌장이요? 태훈 대표는 깜짝 놀랐어요. 위나 장을 예상했지 췌장이라는 건 생각도 못했거든요. 췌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소화 효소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인가요? 의사 선생님이 천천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췌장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효소를 만드는 장기입니다. 특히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꼭 필요하죠. 아, 지금 환자분은 먹어도 제대로 흡수가 안 되는 상태예요. 그래서 체중이 빠지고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설사를 하신 겁니다. 태훈 대표는 그제야 지난 석 달을 되돌아봤습니다. 소화불량, 체중 감소, 기름진 음식 먹으면 설사 등 통증. 이게 다 췌장 때문이었구나. 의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췌장은 문제가 생겨도 쉽게 티를 안 냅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경우가 많아요. 그럼 제가 진작 왔어야 했나요? 네. 이유 없는 체중 감소와 소화 문제가 함께 있을 때는 빨리 오셔야 합니다. 특히 50대 이후엔 더욱 그렇고요. 태훈 대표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는 생각이 이렇게 위험한 줄 몰랐어요. 다행히 태훈 대표는 아직 치료 가능한 단계였습니다. 췌장 효소제를 복용하기 시작했고 식단도 바꿨어요. 의사 선생님이 당부했습니다. 술은 이제 절대 안 됩니다. 기름진 음식도 최대한 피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사받으러 오셔야 해요. 췌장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태훈 대표는 이제 매일 아침 췌장 효소제를 먹습니다. 식사도 담백하게 바꿨어요. 생선 위주로 채소 많이, 기름기는 최소한으로. 신기하게도 한 달쯤 지나니 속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체중도 더 이상 빠지지 않았고요. 요즘 태훈 대표는 동창 모임에 나가면 꼭 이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너희들. 나이 들었다고 아무 증상이나 그냥 넘기지 마. 왜? 무슨 일 있었어? 나 췌장 나빠져서 치료받고 있어. 처음엔 그냥 소화불량인 줄 알았는데. 동창 중 한 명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무슨 증상이었는데? 소화 안 되고 살 빠지고 기름진 거 먹으면 설사하고 피곤하고 등도 아프고 여러 가지. 옆에 앉았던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 나도 요즘 그런데. 태훈 대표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내일 당장 병원 가봐. 진짜로. 췌장은 늦으면 안 된대. 나처럼 석 달 허비하지 말고. 1년이 지났습니다. 태훈 대표는 이제 정기 검진을 빠짐없이 받습니다. 췌장 수치도 안정됐고 체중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지난주에는 오랜만에 거래처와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물론 기름진 음식은 피했지만요. 대표님, 요즘 건강해 보이십니다. 하, 감사합니다. 작년에 좀 아팠었는데 이제 괜찮아졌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태훈 대표는 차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만약 그때 아내 말을 안 들었다면, 만약 조금 더 늦게 병원에 갔다면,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그날 밤 태훈 대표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때 병원 가라고 해줘서 고마워. 당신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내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몸 신호 무시하지 말고요. 김태훈 대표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도 비슷한 증상이 있으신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소화가 안 되고 체중이 빠지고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배탈이 난다면, 이유 없이 피로하고 등에 묵직한 통증이 느껴지거나 소변색이 진해지고 대변이 옅어진다면, 그리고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는다면, 그리고 그걸 나이 탓으로 넘기고 계신다면, 제발 김태훈 대표처럼 석 달을 허비하지 마세요. 내일 병원 예약하세요. 아니, 오늘 당장 하세요. 췌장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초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중에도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요즘 소화가 안 돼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이런 말을 하시는 분 있으면 꼭 병원 가보라고 권해주세요. 50대 이후에는 나이 들면 다 그래라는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김태훈 대표는 운이 좋았습니다. 아직 회복 가능한 시기에 발견했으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족도 그런 행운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